안녕하세요, 슈슈입니다. 오늘은 제가 복숭아캔디님께 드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거는 선물 준비했습니다. 이 통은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다음에 액괴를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액괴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박스가 왜 그러죠? 박스야 살아. 됐다. 자, 이것 좀 읽어주세요, 복숭아캔디님. 여기 보면 안 내부가 다 보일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시고요. 이거 처음에 볼 때는 이렇게 해주세요. 유튜브 공개할 때는 소박하니까 유튜브 공개 안 해주셔도 되고 이 통은 돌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복숭아캔디님한테 제가 미리 말해드렸어요. 미리 착불은 좀 준비해드렸는데 진짜 적어요. 보시면 진짜 완전 좀 뭐랬지? 좀 실망하실 거라는 느낌? 그런 느낌. 이렇게 지퍼백에 담아졌어요. 옐로우 지퍼백에 담아져 있고, 몇 개가 지퍼백에 들어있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들어있고, 약박에 날라는 착병 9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서 다 9개가, 이건 편지라서 2개가 더 있습니다. 공개 편지, 이건 복숭아 캔디 공개하지 마세요. 제발 이 비는 거 하고 복숭아 캔디님만 보세요. 보고 하니까 편지 이렇게 하고 제가 만든 미니어처들을 보내드립니다. 네, 이거는 딸기 모찌 미니어처고, 이렇게 딸기 모찌 복숭아 달려라 치킨이 거 영상 참고해서 만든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딸기 롤케이크, 딸기 이렇게 딸기 롤케이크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고르곤졸라 피자고요. 고르곤졸라 피자 제가 직접 수제로 만든 거 천점으로 이거 직접 파슬리고요. 꿀같이 다 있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미니어처들을 보내드렸고요. 미니어처들을 보내드렸고, 그 다음에는 자, 이거는 그 동지기업 출처는 슈야님이시고요. 자, 이거 제가 꺼내 보여드리는 이유는 홍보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제가 잘못 만들어서 그래요. 슈야님 보시면 완전 잘 됐어요. 제가 좀 업그레이드 시킨 거라서 슈야님 만드신 거랑 느낌이 좀 다르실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수제 액괴, 나무 그린티 액괴 만드는 방법은 유튜브 영상에 있고 출처는 저입니다.
일단 이 정도만 꺼내서 이거 펑크도 잘 되고 랩도 잘 되고 제가 아끼는 거대로 만들어서 아끼는 거였는데 복숭아 캔디님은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 싫어요. 저번에 제가 제 영상에 하나씩 싫어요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복숭아 캔디님이 이시면 사과 안 해도 돼요. 복숭아 캔디님은 아니실 거예요 아마도. 근데 그분 제가 알아요. 알긴 아는데 그분 제가 말하면은 또 안 될 것 같아서 그분 제가 오늘이 2월 1일이에요. 그러니까 2월 뭐 금요일까지. 그러면 시간은 많아요. 시간은 4일 있는데요. 4일 있는데 그거 좋아요 안 삭제하시면은 제가 그거를 이름을 밝힐 겁니다. 이름 밝힐 거예요. 이건 젤리몬스터 파랑이고요. 젤리겜, 엔젤리겜. 냄새도 좋아서 하나 드립니다. 엔젤리겜을 드리고 이거 제가 만든 미니어처인데요. 미니어처 삼겹살입니다. 제가 삼겹살이고 이건 제가 얼떨떨하게 베이컨인가 그거 만들다가 삼겹살을 만들었어요. 이거 제가 아끼는 거는 삼겹살 드리고요. 이거는 엑소 스티커 2개. 이거 사촌 언니가 줬는데 저도 필요 없어서 필요 없기도 하고 쓸 데가 살짝 없어서 2개? 2개 드렸습니다. 2개 드리고 이거는 진짜 유치하시겠지만 여기 안에 물이 들어있는 신기한 거라서 하나 드리고 여기 이렇게 핸드폰 스티커가 있어요. 이거는 유치하시니까 동생들이나 사촌 동생들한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건 물풀입니다. 착풀이고요. 전 착풀 진짜 기대하지 마시라고 했잖아요. 실망하실 거라고. 실망하셨죠? 진짜 실망하실 건데 이거 진짜 착풀인데 착풀이 좀 찐득하고 좋아서 여기 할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짜시면 이렇게 나와요. 동그랗게. 네. 이거 짠 기름으로 좀 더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복숭아 캔디님에게 선물을 마치겠고요. 근데 편지가 있었죠. 공개 편지니까 저는 이거 할게요. 일단 공개 편지. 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복숭아 캔디님 꼭 읽어주세요. 복숭아 캔디님 읽어주셔야 돼요. 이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복숭아 캔디님에게 선물 보냈어요. 저도 구독, 좋아요, 댓글 필수. 저도 구독 부탁, 글씨체 죄송하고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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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어요. 복숭아 캔디님이 이거 내가 방금 읽었던 것처럼 읽어주셔야 됩니다.
이거 공개하지 마세요. 복숭아캔디님 있는만 보세요. 이거는 제가 살짝만 <laughs> 보여드릴 건데, 그냥, 제가 1월달에 이렇게 그냥 살짝, 살짝 보면은, 저희 1월달에 선물을 보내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2월달에 보냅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그리고, 뭐랬다? 그냥 이렇게 그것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또 전에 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제가 순수 우유빛깔 액괴 하나 드립니다. 이거 제가 우유빛깔 액괴 제 출처를 겉액기로 만든 건데 이거 조금 양이 적어요. 제가 이거 자막을 올렸는데 그게 그 복숭아캔디님이 보시니까 그게 뭐지? 복숭아캔디님 보시니까 오류 발생인가? 시스템 오류인가? 그것 때문에 영상을 못 보셨대요. 근데 이게 그 영상이라서 레용, 자, 그래서 제가 이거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근데 이건 복숭아 캔디님이시라고 하고, 복숭아 캔디님 선물이니까 복숭아 캔디님한테 선물 보내겠습니다. 그러면은 실망하지 마시고요. 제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